안녕하세요, 한빛티비입니다. 오늘 초콜릿 한번 발라볼 거예요. 네.
붙여볼 거예요.
쿠키에다가 쿠키에 옷을 입혀줄 건데요. 바지를 입혀줄 겁니다. 바지. 바지를 묻혀주고,
바지를 안 묻었나, 안 입었나요?
네. 근데 이렇게 묻히면 되잖아요. 그냥 끝났잖아.
응.
바지는 아니고 스타킹처럼 됐네요. <laughs> 얘는 머리예요, 그럼? <laughs>
어. 머리 심어주는 거야.
나는 얘는 마스크를 씌워줄게요.
마스크?
네.
그래.
음, 마스크. 마스크를 끼웠습니다.
잘했네요.
네. 약간 중탕을 먼저 해놔가지고 초콜릿을 묻히는 과정이니까요. 많이 묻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괜찮아.
괜찮아요?
응.
많이 먹으면 맛있는 거죠?
맛있는 거지 뭐.
근데 많이 묻히면은 나중에 다른 애들 아, 더 있어요?
더 있어. 근데 너무 얼굴이 <laughs> 소라게입니까?
네, 소라게 스타일입니다.
오빠, 이 큰 애들 있잖아.
음.
큰 애들도 이제 해줘.
음, 되죠?
음.
네. 냉각 끝났대요.
냉각하는 거 아닙니다.
응? 아, 큰 애들 해줍니까?
네. 약간 어느 정도 했으면 돌아가면서 해.
응. 제가 좀비 게임을 하는데 좀비 게임 안에서도 이렇게 큰 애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뚱뚱한 감염자 있거든요.
응. 응, 내려놔.
뚱감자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뚱보 감염자.
여보래?
<laughs> 제가 뚱보 감염자입니다.
어, 거기. 근데 얘네들은
네. 얘네들은요? 뚱보 감염자는 아니에요.
냉장고로 가고,
냉장 감염자예요?
어, 그러면 이제 한번 다 끓여. 이제 그만해.
맞나? 네, 지금은 네.
마시멜로를 네 개씩 <laughs> 욕심 부려.
마시멜로 올릴 겁니다. 저도 올릴 거예요, 마시, 마시멜로.
이렇게, 이렇게.
애들이 조금 녹았는 것 같아요. 스폰지 같고.
괜찮아요. 느낌이에요.
여보, 이렇게 하라고.
스펀지 같습니다.
여보, 여보, 이렇게 하라고.
스펀지. 네. 꽃 모양을 내는 거예요. 이렇게.
어떻게 알았어?
이렇게 꽃 모양 내세요. 손 조심하시고. 네, 지금 들어갑니다. 오 분에.
이렇게 하고 삼 분.
오 분에 삼 분 들어갑니다.
초콜릿을 이렇게 좀
백사십오 도에 삼 분입니다. 지금 중탕을 하고 있어요.
왜 들어야 돼?
보세요. 네, 초콜릿 중탕 중이에요. 저어줘서. 네, 오늘 또 마시멜로를 눌러줄 거예요. 이렇게. 마시멜로 굽기 전에
똑같은 걸로 안 해도 돼. 눈 떼서 안 눌러도 돼.
네, 침대들이 누웠습니다. 귀엽죠?
이렇게
약간 밋밋하니까 이렇게 초코를 더 넣어주고 색깔을
색깔을 얘는 <laughs> 너무 팍 색깔을 안 겹치게 한 두 개 정도만.
음.
얘는 좀 굳었는데? 마시멜로우가? 그만하자. 어, 저걸 선물 안 했다.
이 분 사십 초 하면 되죠. 네, 계속 이렇게 작업을 해주면 돼요. 쿠키들.
오빠 저기 앉아서 저거 좀.
한빛티비였습니다. 한빛티비입니다. 오늘 저녁은 간단하게 바나나 주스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바나나 많이 깠죠? 네, 이거를 먹겠습니다. 저녁으로. 네, 아까 만든 이거
쿠키.
바나나 주스를 먹고 귀여운 쿠키도 먹고
귀여운 피카츄죠?
피카피카? 네, 먹겠습니다. 부스러기가 그렇게 떨어지진 않네요.
음,
그죠?
그렇네요. 아, 얘네가 마시멜로우가 뜨거우니까 여기가 초코가 약간 굳는, 녹는구나.
음. 음. 그렇지 않아.
저는 할 때는 마시멜로도 미리미리 잘라놔야겠어.
음.
그치?
음. 혼자 하려면 잘라놔야지.
너무, 아니, 같이 해도
목 맥혀서 먹고 있어.
너무 맥혀?
쿠키만 먹어 먹어야지. 음, 맛있게 잘 먹었네요.
응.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피디님 고마워요.
네.
잘 먹었어요.